오늘은 오버워치와 포르쉐 콜라보 소식에 대해 말해주려고 해. 오버워치 공식 유튜브 채널에 포르쉐와 콜라보한 영상이 올라왔는데 어느 한 도시에서 대현이와 함께 있던 송하나가 널섹터들의 공격을 받게 되자 옆에 세워져 있던 포르쉐의 마칸 이브이 차량을 타고 널섹터의 공격을 피하게 돼. 전기차다운 엄청난 속도를 자랑하며 터널을 통과한 송하나와 대현은 메카기지에 있던 기존 디바 메카가 널섹터 공격으로 인해 부서진 걸 확인하게 되면서 대현은 절망에 빠져버리는데 그걸 지켜보던 송하나가 포르쉐 차량을 보고 무언가 결심한 모습을 보이게 되고 그렇게 변신에 성공한 포르쉐 차량은 기존 메카보다 훨씬 세련된 디자인의 메카로 새롭게 탄생하게 돼. 그러면서 널섹터들의 공격을 메카로 막아낸다는 영상 내용인데 영상을 자세히 보면 메카의 디자인도 디자인이지만 사운드가 많이 변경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 처음 터널을 통과할 때의 차량 소리와 후반부의 널섹터들의 공격을 막는 모습에서 디바 부스터 사운드로 추정되는 사운드가 들리고 메카 탑승할 때의 사운드도 좀 더 입체감 있는 사운드로 변한 것으로 보여. 게다가 공격할 때의 사운드를 잘 들어보면 기본 무기와 마이크로 미사일의 사운드도 변경될 것으로 보여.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해? 나는 이번 트레일러가 기대 반 걱정 반이야. 캐서디를 왕초로 만들어버렸던 오버워치. 그래서 내 결론이 뭐냐고? 한 번만 더 쏘가본다.